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추석을 맞이하여 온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 기쁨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집집마다 추석의 영혼의 추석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물질의 풍족과 영혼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태풍으로 인하여 각 나라 가운데 어, 태풍이란 피해로 말미암아 긴장 가운데 한 주를 어, 보낸 곳도 있습니다. 큰 피해를 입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낙심 가운데 있는 그 영혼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람이 줄 수 없는 위로를 상처 입은 심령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 가운데 성령의 임재를 느끼게 하시고 마음문이 활짝 열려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짐을 쏟아놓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응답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업장마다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때를 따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와 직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고자 하는 성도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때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과 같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전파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구월을 맞이하여 개학한 자녀들이 새로운 짝꿍을 만나 이 학기에 잘 적응하게 하시고 험한 세상 속에서 학교 폭력이나 안 좋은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주께서 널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선생님으로부터 널 칭찬받게 하시고 믿음의 멘토, 믿음의 친구들과 어울리며 신앙이 더욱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월부터 기업들의 공개 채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사 원래 원하는 기업에 취직할 수 있도록 진로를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재능과 달란트를 사용하여 교회와 세상에서 크게 쓰임받는 요셉과 같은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섬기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서로 합력하여 아름답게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인내하며 품어주는 귀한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급을 넘치도록 채워주시옵소서.
성가대의 찬양을 통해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를 찬양하게 하시고 교회학교 교사들을 통하여 다음 세대의 신앙이 강하고 튼튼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의 강권적인 능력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그 입술로부터 나오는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온 성도들이 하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예배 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은 잠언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성경 봉독은 삼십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잠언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일 장 이십일 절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 여겨서음이니라. 아멘.
아멘.
본문은 잠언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말씀 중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본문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지혜는 의인화되어 나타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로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지혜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해 보면 먼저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 성경 구절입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부르심에서 첫 번째는 지혜의 부르심입니다. 지혜의 부르심이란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이십, 이십 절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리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에게 부어주며 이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혜는 나 이십삼 절에 즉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혜의 소리는 하나님의 목소리입니다. 그것은 탕자를 향하여 애타게 호소하는 어머니의 소리이며 잔치에 초청하는 아버지의 음성이며 구원을 이루기 위한 그리스도의 초청이며 인간을 그리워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 모든 음성에는 간곡한 호소력과 사랑에 넘치는 자애로움이 있고 모든 심령을 감동시키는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는 격렬한 열정과 절박성이 들어 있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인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는 거룩하고 풍부한 은혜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사람을 부르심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부르심의 대상은 모든 사람을 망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길거리와 광장이라고 합니다. 이십 절 내용입니다. 헌화하는 길머리, 성문어구, 성중이라고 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은 예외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초청은 궁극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누구든지 이 초청에 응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주셔서 성령을 주신다는 것은 이십삼 절의 내용에 있습니다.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게 하겠다는 약속, 약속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아버지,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말씀에 말씀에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성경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부르시는 방법입니다. 부르시는 방법. 부르시는 방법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부르시는 방법은 엄밀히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공공, 공공연하게 부르십니다. 길거리나 광장, 호란, 헌화하는 길거리, 그리고 성문 어구, 성문 어구라고 했습니다. 성중에서 부르신다는 말씀이 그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다 듣도록 적극적으로 소리를 높여 부르십니다. 이십 절 내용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내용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경고와 지혜, 어, 제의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부르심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경고와 제의입니다. 제의. 그 제의 중에서는 첫 번째로 초청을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미련한 자들입니다. 이십이 절 내용에 보면 그들은 내가 부를지라도 너희가 듣지, 어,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펼지라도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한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경고하시기를 지향을 만나게 될 것이며 재앙을 만나게 될 것이며 두려움이 임하게 될 것이며 근심과 슬픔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으며 그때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내용에는 그때 그들이 하나님을 찾아도 결코 대답하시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 이십팔 절에 보면 초청과 기다림과 경고, 제의 그리고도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다시 기회가 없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최종적인 죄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제의하셨습니까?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최종적인 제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회개하려는 뜻이고 그러면 성령을 주시겠다는 뜻이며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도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은혜를 적용시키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 하시며 그 은혜의 수단으로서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통하여서 하시는 하나님의 죄인은 최후의 하나님의 최후의 통첩입니다. 이 최종적인 죄를 거절하면 결코 다시는 구제받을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의 내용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먼저 육 장 사 절 내용입니다. 내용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히브리서 육 장 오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히브리서 육 장 육 절 말씀에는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로는 끝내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두 번째 경고와 제의에서 세 번째 끝내 거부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는 심판의 근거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끝내 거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근거는 그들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지식을 미워하며 두 번째 하나님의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세 번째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진리의, 진리란 것은 지식입니다. 진리의 지, 지식의 빛을 미워하는 것은 그들의 악한 행위가 노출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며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 구 절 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게 하며, 드러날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 경외를 즐거워하지 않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본분을 준행치 않는 패역이라는 것이며 교훈과 책망을 업신여기는 것은 그들이 자기 능력과 육욕을 사랑하는 오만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심판입니다. 그들에게 내리는 심판은 재앙과 공포와 절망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절망한 자들이 있는 것이 곧 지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하나님이시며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혜의 주님이십니다. 골로새서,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오늘날 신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그 지혜의 말씀은 모든 시대의 전도와 바른 설교를 통해 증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공개적이라는 것이에요. 악인들은 비밀이 많고 그들은 이웃을 속이고 거짓되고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말을 잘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은 거짓되거나 이중, 이중적이지 않고 솔직하고 진실하며 공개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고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또 내가 덜어내어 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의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요한복음 십팔 편 이십 절입니다. 엄밀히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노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에서 우리의 권면은 간사에서나 부정에서 난 것도 아니고 궤계의 속임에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본문은 어리석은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본문 내용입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고 합니다. 어리석다는 그 원어 패신은 본래 단, 단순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단순한 자들이 어리석어서 악한 게임에 잘 빠진다라는 것이에요. 어리석은 자들, 거만한 자들, 미련한 자들은 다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인들은 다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죄악에서 완전히 온전히 회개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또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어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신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가리키든지 혹은 지혜의 영, 곧 지혜의 신을, 지혜의 정신, 지혜의 정신의 엔에이에스비 성경에는 지혜의 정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혜의 심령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엔아이브이에는 지혜의 심령이라고 표현하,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혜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회개하는 자들에게 성령과 지혜의 정신을 주며 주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풍성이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여, 구하노라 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보, 해보, 해보고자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첫째로는 우리는 악한 자가 되지 말고 죄인들을 쫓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찬동하지 말며 그들에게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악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불의를 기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편 오 절에서 육 절이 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불의의 이익을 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속여서 취한 이익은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수고의 대가인 정당한 이익만 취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범사에 깨끗해야 하며 특히 돈에 대해서는 그래야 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죄짓는 일이며 결국 자기 생명을 잃게, 잃게 한다는 것이에요. 돈을 사랑하며 부하려 하는 자들은 침륜과 멸망에 빠진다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는 부하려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불의의 이익을 구하는 모든 탐심을 버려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십사 절 내용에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신구약 육십육 권의 성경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거절하지 말고 사모하고 규칙적으로 읽고 듣고 믿고 실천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거만함과 미련함을 버리고 지혜의 고용과 교훈과 책망을 듣고 깨달아지는 죄가 있으면 겸손히 그리고 철저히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과 지혜의 정신을 주시고 지혜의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지혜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또 모든 경건한 성도는 원수보다 서성보다 또 노인보다 더 지혜롭고 명철하게 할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에서 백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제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또 새로운 하루를 위해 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영혼이 주님을 만나 새롭게 충전되게 하시고 배의 굶주림, 배의 주림보다 영혼의 주림을 먼저 채우고 시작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너무 빈번히 오래 해와서 식상해져 버린 식사 기도를 할 때마다 동시에 나의 영혼의 주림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일상을 살고 뛰어다니느라 잊어버렸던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며 영혼을 배부르게 하는 기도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우선이고 신앙이 제일 우선이라 했지만 이런저런 이런 이유를 대면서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 중에 가장 밑으로 밀려버린 믿음의 선택들을 다시 위에 놓게 하소서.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자녀로 보일 수 있는 내가 선택하는 것을 보여지는 우선순위이니 그것을 놓치지 않, 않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나의 선자리 안전 자리에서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 되게 하소서. 나의 주, 나의 가장 첫 번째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로 기도하였습니다.